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제로금리 시대에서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재테크를 지금 어, 슬기롭게 해 나가야 되는데, 예, 어떤 불안한 심리 때문에 급매물이, 저가의 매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장대장티비의 장대장입니다. 자, 미국의 주가가 연이어서 폭락을 하고 또 우리나라의 주가가 연이어 폭락을 하면서 어, 아, 세계적인 경제 위기가 오는 게 아닌가, 아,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우려를 하고 있는데, 자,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자, 이 두 위기는, 경제 위기는 금융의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실물경제, 경제로까지 영향을 미쳤던 건데, 지금의 이 위기는 실물경제, 코로나로 인한 실물경제가 어, 어떤 그 안 돌아가면서 금융의 주가가 떨어지는 금융에 영향을 미쳤다. 이거는 좀, 어, 그 어떤 반대적인 어떤 영향인데, 결론적으로는, 어, 지금 셋 다 경제 위기로 가고 있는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우리가 과연, 어, 가만히 있으면 되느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지금, 어, 초저금리, 제로금리 시대에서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재테크를 지금, 어, 슬기롭게 해 나가야 되는데, 자, 첫 번째로는 저도 최근에, 어, 일월 달에 이렇게 지금 금을 이렇게 샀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은도 이렇게 샀고요. 물론 이제 그 몇 달 사이에 좀 올랐습니다. 저는 뭐 이런 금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경제 돌아가는 걸 잘 알기 위해서 부동산만 지금 오랫동안 어떤 그 실전에서 일을 하고 있고 또 이론으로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런 어떤 금이라든지 달러라든지 이런 것도 이런 쪽으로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직접 내가 경험을 해보자는 차원에서 어, 산 거죠. 근데 이런 금 같은 경우는 부가세가 붙기 때문에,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바로 팔아도 어떤 살 때랑 팔 때 그 차이까지 하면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어, 바로 손해보기 때문에 그만큼 장기간의 시, 시간이 필요하고, 이거는 자산가들이 에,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이렇게 증권사 계좌를 가지고 있으면, 아니면 계좌를 그냥, 어, 증권사에 가지 않아도 그냥 앱을 다운받아서, 어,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보니까 일 그램의, 에, 지금 금 시세가 육만 원이 좀 넘어가는데 그 돈만 있어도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돈 칠만 원만 있어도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학생 여러분도 한번, 어, 제가 무슨 뭐 금 투자가 유망하다 이게 아니고 경제에 돌아가는 건 내 돈이 직접 들어가면 피부로 와닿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한번, 어, 공부해 보자는 거죠. 제가 이제 금에 관한 부분은 또 영상을 찍어서 아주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리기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달러도 계좌를 만들어서 저도 일월 달에 일 달러에 천백육십 원일 때 사서 열흘 뒤에 천백팔십오 원일 때 팔아서 좀 시세 차익을 좀 수익을 봤는데, 지금 오늘 보니까 일 달러당 천이백삼십삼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예, 엄청납니다. 주식은 좀 어, 긍정적으로 보는 편은 아닙니다. 주식 같은 경우는 종목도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고 또 거기 신경 쓰다 보니까 피폐해지고, 또 주식 투자에서 어, 한두 번은 돈 벌었다는 분들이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집 몇 채 날려먹었다 이런 분들이 많지 돈 벌었다는 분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달러라든지 또 이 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한쪽 방향으로 보고 어, 벌 수, 보고 또 경제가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최근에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어, 원래는 지금 금값이 계속 최근에 오르다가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경제가 보통 안 좋을 때는 이런 어떤 그 실물 자산으로 분류되는 금값이 올라가게 돼 있는데, 떨어지는 이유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 뭐 구조조정에 파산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불안하니까 금을 팔고서 현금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은 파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조금 어, 떨어지는 시점에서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우리나라는 가장 안정된 자산으로 분류되는 게 부동산입니다. 그 이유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세제도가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전세가 이억 오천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내 돈 들어가는 것은 오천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억 오천만 원의 전세, 그 우리가 금융비용, 이자비용 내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 어마어마한 어, 어떤 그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미국이란지 일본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의 부동산과 비교하거나 비유하는 것은 사실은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부동산 특성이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서울공화국, 서울에 많이 살고 있고 인구가 또 이 일 기, 이 기 신도시, 또 삼 기 신도시가 생기면 그야말로 서울과 수도권 공화국이 됩니다. 그래서 인구 밀도가 높기 때문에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어, 어떤 그 투자들을 많이 하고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부동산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지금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위기 속에서 매수 수요, 매수 수요가 줄어들고 계속 전세에 머물러 있는 수요가 많다 보니까 전세가가 또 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전세가가 오른다는 것은 매매가, 전세가가 어떤 그 갭이 어, 지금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어, 부동산의 어떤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또 타이밍이 올 수 있다고 보는데, 지금 청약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또 삼 기 신도시 청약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여러 가지 가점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리고 최소한 무주택 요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어, 서울의 중심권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소액 투자할 수 있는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청약시에 주택으로 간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피스텔에 소액 투자하는 것을 저는, 어, 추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이 뭐 공실이 많고, 어, 시세 차익이 나지 않고 뭐 이런 부정적인 요소도 많이 있지만, 매물을 잘 고르면 시세 차익이 나는 오피스텔도 있고 공실이 나지 않는 오피스텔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주택도 전용 이십 제곱미터 이하는 청약시에 주택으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소형 주택을, 어, 투자하는 것도 한번, 어, 고려해 볼 필요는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고가의 아파트나 부동산을 투자하는 것은 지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어, 여러 가지 여유 자금이 좀 있으시다고 하신다면 지금, 어, 여러 가지, 어, 어떤 경제 위기 때문에 좀 겁을 먹고 내지는 어떤 불안한 심리 때문에 급매물이 저가의 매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어, 구억 이하의 아파트는 자금 조달 계획서에 열다섯 가지 증명 자료를 계약 시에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압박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 수요가, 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억 이하의 어떤 그 아파트라든지 수익형 상품은 어떤 저가, 어, 시세 대비해서 급매물이 나온다고 한다면 여유가 있는 분들은 지금 잡아도, 어, 크게 나쁘지는 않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위기 속에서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내 자산은 마이너스로 향하고 있다. 이 지금, 어, 문구를 명심을 하시고요. 오늘부터, 오늘부터 여러 가지를 본인 상황에 맞게 고민을 하셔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